안 다듬어.
오늘 심판분들도 지금 수고가 많으십니다. 지금 아침 9시부터 지금 7시 반까지 계속해서 지금 로테이션으로 경기를 보고 계세요.
박성민
지금 글래스 코트에서는 함정우 referee가 경기를 심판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 일반 코트에서는 최수혁 referee가 심판을 보고 계시고요.
음향 안 들어갈걸요?
아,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음향으로 깜짝
이번 최강자전은 모든 심판들이 대한스쿼시 연맹의 이 심판위원회 심판원들께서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가운데죠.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게임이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대회 하면서 이 후원해 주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예. 지금 코트 옆에 보시면은 현수막도 지금 개인적으로 전부, 걸어 놓으신다.
아, 옆에도 현수막이 있었네요. 아, 옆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못 보여드렸네요.
응원 현수막이죠? 예.
아, 네. 다음부터 그러면 제가 제작해가지고 누구 아는 동생한테 좀 이렇게, 네.
아, 이따가 좀 보여드려야겠습니다.
해달라고, 예.
네. <laughs>
<laughs>
잠깐 보여드릴까요?
김종택 화이팅!
예.
이렇게.
잠깐만 잡아드릴게요.
아, 편철원 선수는 되게 자신감 있게 공을 샷을 그냥 이렇게 빨리 놓거나 날리네요.
예, 네네. 구력도 꽤 되고요. 예.
자, 현수막.
최근 들어서, 실력이 많이 향상됐습니다.
자, 현수막 뭐 어디 개인적으로 했나봐요.
예, 힘내세요, 화이팅. 울산 김희정.
울산의 김희정이.
예. 모두 힘내라 힘, 한수동 대경지구. 그 옆에 좀 잘 안 보이는데, 예.
최강자전 화이팅. 네, 부산 박영신.
최강자전 화이팅. 부산 박영신님께서, 응원 현수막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길이 정말 좋았습니다.
예.
드롭 타이밍으로.
두 분은 뭐 창원 쪽에서 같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 평소에도 아마 자주 같이 공을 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지금 뭐 그렇게 긴장 안 하죠. 예.
좋아요.
평소에 치듯이 지금 게임하고 있습니다. 아, 아웃인가요?
아웃입니다.
예. 아, 원래 저 편철원 선수가 많이 노련해졌어요. 예전에는 대회에 나오면 좀 긴장을 하는 편이었는데, 예, 트레이닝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유리코트에서 지금 오늘 처음 게임하는데 차분하게 하시네요.
예. 예.
의외로. 창원편이라고 하셨나요?
네, 창원에서 운동하시는 분이세요.
네, 아까 전에 얘기해 주셨어요.
네.
편철원 창원 성산 스포츠요. 이렇게 파워 레시님이. 아, 랠리 깁니다.
아,
아, 힘이 떨어졌나요?
네.
마지막에?
네. 이제 8대4로 앞서가고 있네요. 예.
현재 뒤에서 보기로는 편철원님이 체력이 좀 더.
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힘을 많이 안
예.
예, 예.
쓰시고 올라온 것처럼 보이네요, 얼굴이.
표정도 밝고. 아하. 스쿼시 왕자님, 라면을 못 먹고 와서 아쉽다고, 예, 글 남겨주셨습니다. 저희 오늘 준비한 라면이 60개였는데요. 예.
아, 그래요?
예, 아까 오후에 뭐 벌써 다 동났습니다.
경기 보여주세요. 뭐죠? 경기가 안 나갔나요?
아까 현수막 나갈 때 그랬나요?
그게 지금 뭘로 왔나? 제가 늦게 읽었나? 7시 40분이면, 네, 2분 전 맞네요.
아, 절묘한 버스트였죠?
노련하게 왼손잡이 전형에 좋아하는 버스트 타이밍에 공이 약간 짧았을 때, 네.
아, 어렵습니다. 네. 미들 코트에서 하는 버스트 굉장히 까다롭죠.
살짝 빗맞았는데.
네.
<laughs>
뭐, 4점을 뒤지고 있지만 뭐 전혀 동요하지 않습니다. 예, 박성태 선수. 아, 아하.
세 번 스윙을 했지만 걷어내지 못했네요.
마지막 랠리가 너무 길어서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자, 1세트는 11대 6으로 편철원 선수가 가져갔나요?
그래서가, 예, 가져갔습니다. 예.
아, 잘 났습니다. 정말 잘 났어요.
아, 좋은 드롭이었죠? 아, 타이밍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사이드월에 가까이 붙은 볼을 아주 잘 드롭을 구사했습니다.
좋아요.
로 판정이 났네요.
네.
어떤 여지가 없습니다. 몸에 맞았습니다.
네, 뭐 맞았습니다.
아, <laughs>
아, 짧은 공 아주 부드럽게, 예.
아주 정석 드롭이네요. 정석.
아주 부드럽게, 예.
난 이거 놓고 끝낼 거야 라는 톡 건드려 놓는
네. <laughs> 카운터 드롭이었죠?
빼고. 아, 길이 좋아요.
지금 디펜스 위주로 지금, 예, 스트로크를 하고 있죠?
좋아요. 예. 예.
예, 다운됐습니다.
앞쪽은 공격을 하고 middle line에서는 뒤로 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뒤로 넘겨서. 순식간에 4점이네요. 4대 0입니다.
아, 잘 뺐습니다.
아.
자, 이건 실수인가요?
네, 그렇죠?
넷을 잡은 건가요? 실수?
예.
피니시를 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순간 고민한 거죠?
예. 네, 그죠.
예.
많이 아끼네요. 보스트를.
네, 역시 지금 <laughs>
<laughs> 방금 전에 보스트 한번 칠만한데 많이 아끼시네요.
역시 선수들이 지금 체력이 떨어져서, 예, 예, 자꾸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결정구를 못 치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 지금도 기다리다가, 예, 공이 다운됐죠. 그러니까 지금, 예,
지금 두 선수가 다 지금 컨트롤 위주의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파워로 가기에는 체력 소모가,
네, 체력이 이미 너무 소진이 됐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정확하게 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잘 떴고. 자, 찬스.
아하.
네. 아까부터 백핸드 드롭이 굉장히 예리하고 좋습니다.
예, 지금 3개 연속으로 성공했죠.
네.
금방은 살짝 망설이다가 좀 친 것 같았는데 아주 잘 들어갔네요.
그래서 힘이 안 들어가서 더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드롭이 아주 침착하게 잘 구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드롭을.
지금 닉을 겨냥하는 게 아니라 벽 쪽으로 붙으라는 네.
그렇죠? 바운드 시켜서, 예, 바운드 된 볼이 사이드 월에 붙도록 하는, 예, 드롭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쵸. 각 자체가 닉을 겨냥하지 않아요, 보니까.
네. 네. 다른 분들도 그 경기 중에 드롭을 구사를 하실 때 그 프론트 월에 맞은 볼을 닉에 바로 맞출 건지 아니면 바운드 시켜서 튀어오른 볼이 사이드 월에 붙일 건지를 결정을 하고 드롭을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으면 그 닉 근처에 사이드 월에 먼저 맞아버리면 공이 코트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상대방한테 이제 역습을 당할 우려가 높죠.
네.
그렇죠. 방금 전에 닉 맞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실타죠?
네.
예, 실수했습니다.
이야, 이거 들어갔죠?
예, 드롭을 실수하니까 바로 상대방 역습이 들어왔죠?
이미 드롭이 눈에 익혔어요, 지금.
익혔어요.
네.
네. 자, 중요 포인트입니다. 아, 길이 좋아요.
네.
빨리 때릴 만도 한번 한데.
위험했습니다.
아, 잘 쳤네요.
아.
네.
방금 전에 강하게 한번 뒤로 푸시할 만도 했었는데.
네.
계속해서 백핸드 드롭을 쳤기 때문에 이 선수가 백 쪽으로 이미 한번
네. 그쵸.
네.
들어가려고 시도를 하다가 그냥
네.
네.
자, let 상황인가요? Let 상황인가요?
이것도 애매하네요.
네.
자, 조금만 빨리 빠졌으면 노래십니다. 그렇죠.
볼 치는 데는 제가 봤을 때는 큰 영향이 없었을 것 같은데, 예, 네.
노래 줘도 사실은 딱히 할 말이 없었을 것 같아요. 오늘 지금까지의 상황으로 봐서는.
예.
아, 이 코트는 매치볼입니다.
아,
예, 김진규 선수가 매치볼을 잡았어요.
지금 몇 경기 예시하는 건가요?
예, 역경기도 궁금해하는 사람 있을
<laughs>
안 됩니다.
테니까. 김진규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8대5로 지금 박성태 선수 앞서고 있습니다.
자, 요 시간쯤 되면 항상 자동적으로 톤이 낮아지기 때문에 자꾸 제가 얘기를 합니다.
예.
아, 네.
자, 톤 up, up, up.
<laughs> 아니, 이게 게임에 너무 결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많아서 조금.
이제 지금 9대 6이네요. 예. 예, 방금 전 옆 경기, 예, 김진규 선수 결승전에 먼저 올라갔습니다.
자, 3세트를 갈 수 있는 발판을 박성태님이 잡았습니다.
아, 네. 부부 능선까지 왔네요. 네.
네.
감점필 문턱까지 왔습니다.
전형적인, 예, 박성태 선수의 플레이 양상이죠. 예.
포기하죠, 지금.
아, 1세트.
3세트를 기약하고 편철원 선수가 빨리 포기를 했습니다.
예, 박성태 선수가 가져갑니다.
이럴 때 결승전 먼저 진출을 확정 지은 선수들은 대부분이 상대편이 3세트를 가기를 무조건 바라고 있죠.
파워래시님.
편철원 김진규 선수 있네요. 편철원 김진규.
아, 있어요?
네, 동원 H님이, 동원 H님, 네. 편철원 김진규.
예, 3세트 박성태 선수의 서비스로 시작됩니다.
동원 H님.
아, 멋진 백핸드 보스터 들어갔습니다. 예, 박성태 선수도 뭐 체력이 남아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예.
4강전까지 와서 누가 체력이 남았다고 함부로 얘기할 수 있겠어요.
<laughs> 이제 정신력이죠.
그렇죠.
지금부터는 정신력입니다.
제가 다 훑어봤는데 딱 한 분 계시네요.
아, 그런가요?
일단 그러면은, 네, 네, 네.
편철원 김진규님.
편철원 선수가 이기기를 바라야겠네요.
아,
네, 이거는.
방금 전 거는 받을 수 있었는데 편철원 선수가 많이 뒤쪽으로, 그죠?
네.
물러나 있었어요.
예.
참 T존 들어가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laughs>
<laughs>
아, 잘 뺐습니다. 찬스. 아, 힘듭니다. 힘들어.
됐어요. 네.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힘들어요, 정말. 같이 뛰는 것 같네요.
그런데 보면 말이죠. 그 경기를 보다 보면 체력이 소진될수록 자꾸 드라이브의 구사 비율이 높아져요.
네.
또 왜 그럴까요?
그렇게 세게 치면 끝날 거라고 생각해요.
아, 랠리를 끝내기 위해서.
네.
예, 그런가요?
그래서 제가 힘드니까 상대편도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네. 아, 끝을 보자는 거네요.
그죠, 뒤로 가기 싫겠지라는 <laughs> 생각.
예, 드라이브. 네.
근데 뒤에서 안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아, 다운됐죠.
요 점수가
예. 4대.
그러면 일단은 이분이 되더라도 하나는 남습니다.
아, 동원 H님이 앞에는 김진규, 파이팅이군요.
아, 다운됐네요.
아,
뒤에는 편철원 김진규를 썼네요. 이건 파이팅이고. <laughs> 네.
지금 아무도 없잖아요.
네, 그 한 분 남았어요.
아, 편철원 경기.
아, 네. 네. 아주 좋은 롱 드롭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응원글 좀 많이 올려주세요. 지금 선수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동원 H님, 네, 편철원 김진규 썼어요.
네, 맞습니다.
좋은 수비였죠. 그러나, 예, 나답입니다. 먼저 지금 좀 전 랠리에서 박성태 선수가 먼저 짧은 공을 시도했죠. 근데 결국은 역습당했죠.
네네. 예.
예, 짧은 공을 칠 때에는, 네, 세밀하게 쳐야 됩니다.
약간 이제 3세트에 어느 정도 예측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리시브 미스가 났네요.
어느새 역전됐습니다. 지금 5대4로.
세 번 고민합니다.
<laughs>
언제 칠 건지. 벽에 붙을 때 칠 건지. 전 개인적으로 발이 닿지 않으면 못 치겠더라고요.
네. 아.
밸런스가.
<laughs> 아하.
아, 네. 평범한 샷을 실수를 하네요.
박성태 선수, 예.
아, 들어갔습니다.
아, 회심의 보스트입니다.
샷입니다.
예.
서브 좋세요. 와, 큽니다.
아, 좋은데요?
커, 이거.
예.
아, 정말 큰 점수네요.
예.
야, 동원의 신이 <laughs>
지금 계속 연속해서 득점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네요.
네.
거의 문턱까지 왔습니다, 이제.
네.
너무 빨리 날렸네. 아, 이게 이쪽, 네.
같은 기술을 연속해서 쓰지 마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죠.
한쪽에서 보니까 벽으로 붙은 게 잘 안 보이네요.
네, 그렇죠.
정말 잘 붙었네요.
아, 이거는 실수죠.
네.
거기서 실수가 나네요. 자, 여기 찬스를 통해서 그냥 보냈고요. 오! 나갈 뻔했습니다.
전 방금 전에 리버스를 생각했어요.
<laughs>
오, 너무 치고 싶었어요, 리버스를.
요즘 그거 맞들리셨더라고요?
아니, 맞들린 정도는 아니고요.
아니에요, 아, 어떻게,
네.
아하.
이야.
종택이는 저런 걸 안 한다라는 거를 너무 사람들이 알고 있어서 이제 한 번씩 하는 거죠.
<laughs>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것 같던데, 제가 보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김천대에서 제가 봤어요.
그거는 스크로 보스티예요.
자, 이제, 8대7 다시 또 거의 수평을 맞췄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찬스입니다.
야, 지금 두 선수 다 드롭이 이제 날카롭게 없어졌어요.
아, 네. 아, 결국은 저게 들어가네요.
네.
예.
박수 받을 만합니다.
욕심 안 내고 그냥 건드려만 놓은 게 정말 잘 들어갔어요.
예. 계속 발리가 높았었는데 이번에 발리 드롭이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예.
아, 빼네요. 아, 요거 네, 걷어냈고. 그렇죠. 실수만 안 하면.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렇죠. 예.
아, 네. 아까부터 빛을 발했던 백핸드 드롭이 다시 한번 또 포인트를
네. 한 5, 6개 정도.
네.
이끌어냅니다.
아, 잘 뺐어요, 잘 뺐어요.
잘 받았습니다.
어려운 볼 잘 받았는데요.
찬스.
<laughs> 찬스라는 말만 하면 그냥 사람들이 흘려보내는데요, 볼을.
<laughs>
네.
첫 발리가 계속 사이드에 걸리죠. 오, 드라이브 좋았습니다. 예.
속이려고 하지 않고 정석대로 쳤는데.
야,
네.
<laughs>
박성태 님이 매치볼 상황 만들었습니다.
오, 다시 역전돼서 매치볼 상황인데요. 아, 11대 8로
자.
이렇게 해서 결승은 편철원 박성태 선수와 김경진 선수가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박성태 선수가, 예, 박성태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예.